생명은 잔혹한 기적이야. 도망칠 수 없는 규칙 속에서 희망이 탄생하지.
확실히 이 세계는 문제가 있네요.
이 비밀을 지키려는 사람은 분명 다른 목적이 있을 거예요.
너는 내가 이곳에 있는 이유야.
<laughs> 나예요. 내가 왜 당신을 몰라보겠어요. 그냥 마지막으로 당신을 보러 온 거예요.
다 모였으니까 게임을 시작하지.
그들이 내게 손을 대려고 해도 나의 약점은 아무나 건드릴 수 없습니다. 이택언의 실종은 반드시 의미가 있어야 해요. 왜 숨어요? 나와서 놀아요.
나는 당신과 직접 작별 인사하는 법을 배우고 싶어요.
아직 나를 믿어?
우리가 적이 아니었으면 좋았을 텐데.
당신의 답은 뭔가요?